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들과 앞뒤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아멘. 네, 은혜 받읍시다. 1610년도에 버지니아주에 한 가지 법이 세워졌습니다. 그 법의 이름은 안식일 법이었는데 예배 참석을 의무화하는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어떻냐면 예배 한 번 결석하면 식량을 안 주고 두 번 결석하면 채찍질하고 세 번 결석하면 사형이었습니다. <laughs> 현대에 그런 법이 있다면 목회하기는 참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이 법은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채찍 맞을 일도 없고 사형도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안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은 우리의 그 자유를 가지고 그분을 선택했다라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선택하시고 오늘 말씀 듣기로 작정하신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고3들에게 보통 잠언서 말씀을 읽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도서는 읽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전도서를 읽으면 공부가 하기 싫어집니다. 저도 고3 때 사람들이 전도서는 읽지 말고 잠언서 읽으랬는데 또 우리는 하지 마라 하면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전도서를 펴서 읽게 되었고 공부하지 말아야 될 이유들을 찾아봤습니다. 오늘 말씀에 있죠. 전도서 12장 12절에 보니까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저는 제 몸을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 몸에 피로를 주지 않기 위해서 고3 때 공부 안 하기로 작정을 했었습니다. 물론 후회했습니다. 수능 점수가 엉망이었고 대학을 겨우 3차 합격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은혜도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잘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전도서 말씀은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지 기대하면서 오늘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전도서 12장 9절에 보니까 전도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도서는 한 전도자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전도자는 뭘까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전도자는 설교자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도 이 전도자를 번역을 할 때 설교자 이렇게 번역했는데 설교자들은 항상 여러 지혜들을 전합니다. 비록 자기가 그렇게 살지 않더라도 설교자들은 옳은 말, 진리, 지혜를 전하는 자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 영역들이 많지만 꼭 그 사는 부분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살지 못하더라도 진리는 전해야 됩니다. 옳은 것은 전해야 됩니다. 저도 목사지만 설교하는 자지만 이 설교하는 대로 제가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실수도 많고 부족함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살지 못하더라도 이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설교자는 그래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도서를 기록한 이 전도자, 이 설교자는 전도서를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으로 채워갔습니다. 이것도 헛되고 저것도 헛되고 내가 하는 일도 헛되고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좋은 재주를 가졌다면 옆에 있는 사람, 이웃들이 시기하기 때문에 그 좋은 재능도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진짜 극단적인 이야기도 합니다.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의인들 참 좋지만 의인들 때문에 악인들도 혜택을 받기 때문에 의인의 그 의로운 행동 자체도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독특한 말이죠. 예를 들면 약을 개발했어요. 의로운 행위죠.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놀라운 행위인데 이 약 때문에 악한 자도 그 약을 먹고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의 행동도 헛되다 이렇게 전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네가 무엇을 하든지 의인이 되든지 뭘 하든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모든 것이 염세적이고 회의적이고 부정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꼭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글을 읽는 것처럼 이 전도서는 정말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그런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런 설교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잘 박힌 못같이 듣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회개하게 만들고 사람을 돌아보게 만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가 좋을까요? 제가 만약에 이런 설교, 이 전도서에 기록된 말씀처럼 매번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한 달 안으로 교회를 옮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좋은 설교가 되려면 좋은 말 해주고 긍정적으로 설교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전도서 말씀처럼 설교한다면 우리 모두 영적 탈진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해봤자 이웃은 그 사랑을 안 받아줄 수도 있으니 사랑해봤자 헛됩니다. 음식점 사업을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그런데 장사 잘 안 될 겁니다. 헛됩니다. 설교 들으나 안 들으나 사람은 잘 안 변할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잘 들으나 안 들으나 헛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만약에 설교한다면 여러분 교회 올 맛이 나겠습니까? 당신이 열심히 일해도 카드값으로 다 나가고 통장은 텅 빈 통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를 매주 듣고 있으면 여러분 마음의 허무함과 허탈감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전도자는, 이 설교자는 이런 부정적이고 염세주의적인 이런 관점으로 끝내지 않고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헛되지 않는 것 딱 하나를 이야기하고 결론을 내리고 이 말씀을 마칩니다. 그 헛되지 않는 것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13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아멘. 일의 결국, 그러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고 네가 무슨 것을 해도 헛되다. 이것을 다 듣고 난 다음에 너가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이 있다. 그게 뭐냐면 헛되지 않는 것 유일한 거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너가 사람의 본분을 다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본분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의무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헛되지 않게 사는 것은 사람으로서 본분, 즉 의무를 다하는 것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누가 봤을 때 저 사람은 헛돼 보여요. 그리고 저 사람이 나를 봤을 때 헛돼 보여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보이고 가치가 없어 보이고 결국엔 결론적으로 뭔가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잘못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것과 상관없이 본분을 다하라는 거예요. 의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책임을 다하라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어떤 감정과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상과 상식으로 헛되냐 안 헛되냐, 뭐가 문제냐, 결과적으로 어떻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이런 것 효율적인 이런 생각들을 하지 말고 너가 해야 되는 의무와 본분과 책임을 다하면서 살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실은 모든 것이 헛돼 보일 수도 있어요. 선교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그 사람이 선택되었다면 그 위험한 지역에 너가 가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일든지 하실 거야. 그러니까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헛되니까. 여러분, 선교도 헛되게 만드는 것이 어떤 결과와 의미에 대한 관점이라는 거죠.
선교사로 헌신하러 나가는 사람들이 정말 좋은 것일까요? 아니면 굳이 선교사로 안 나가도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안정적이게 탁월하게 다른 방법으로 하니까 그거 믿고 기다리는 것이 나을까요? 결과에 대해서, 의미에 대해서, 가치에 대해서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모든 것이 헛돼 보이고 아무 의미 없이 보입니다. 하지만 너무 그런 것까지 생각하지 말고 오늘 이 잠언서 12장 13절에는 뭐라고 하냐면 사람으로서 본분과 의무와 책임, 너의 위치와 너의 자리에서 그것을 다하라는 거예요. 결과와 가치와 의미는 나중에 생각해도 늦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면서 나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엄마로, 아빠로, 가족 공동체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여러 상황 속에서 나의 위치에 맞는 내가 해야 될 의무를 따라서 사는 것이 헛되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주아에 대한 세움교회 식구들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책임은 무엇입니까? 결과는 나중에 생각하는 거예요. 가치와 의미는 나중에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되나? 나중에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의무예요. 책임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주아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시면 기도하면 되고, 사랑하라고 하시면 사랑하면 되고, 함께 있어줘라고 하시면 함께 있어주면 되고, 용서하라고 하시면 용서하면 되고, 몸의 에너지와 시간과 재정을 헌신하라고 하시면 헌신하면 되는 것이지, 우리가 뭔데 그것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그것을 우리가 평가하고 판단하여 뒷걸음질 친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의 본분은 결국에는 어떻게 찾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찾습니다. 이 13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그의 명령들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니까 그분의 명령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분의 명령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분의 명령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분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그분의 명령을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그 영적 감각이 활성화되어서 결과와 의미와 가치를 떠나서 순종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데, 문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니까 그 명령도 그분의 원하시는 것도 생각하지 않고 결과의 효율성과 내가 생각하는 의미와 가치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그 어떤 좋은 신학이라도 여러분들을 액티브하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게 만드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것은 잘못 적용하는 신학입니다. 모든 것이 헛되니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헛되고 저것도 헛되니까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헛되니까 너의 위치와 너의 상황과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책임 안에서 그 상황에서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감정을 너무 믿지 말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너무 믿지 말고 평가와 결단과 결심을 너무 믿지 말고 나의 의무는 무엇인가, 나의 책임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너무 고상하게 살려고 합니다. 의미와 가치와 결과, 어차피 모든 것이 헛된 관점으로 보면 모든 것이 헛되게 보이는데 너무 거기에 대해서 고상하게 우리는 잘난 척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의무를 생각하고 책임을 생각하면 모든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명령처럼 느껴지고 그리고 모든 것 가운데 나의 위치에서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우리는 예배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양육을 받고 누군가를 양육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선교에 참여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누군가를 도와주기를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교제에 참여하여 함께 대화하고 나누고 그렇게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명령이고 그것을 내가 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며 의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고상한 교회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가라 하시면 그냥 가고, 주님이 멈추라 하시면 그냥 멈추고, 기도하라 하시면 기도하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우리의 중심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도 조금 더 단순화시키십시오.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너무 따져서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사람의 본분, 의무를 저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냥 그분의 뜻은 무엇인가? 내가 지금 위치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져야 되는 책임은 무엇인가? 이것을 질문하고 듣고 그것을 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가정은 회복됩니다. 그러면 직장은 회복됩니다. 그러면 교회는 더욱더 액티브하게 됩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아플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있습니다. 소외받은 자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남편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조금 더 몸이 부지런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헛될 수도 있지만 그 의무를 이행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이 0.0019%. 그러니까 거의 제로라는 거죠. 그런데 0.0019%라도 여러분 내가 타는 비행기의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예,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0.0019%인데 비행기가 100대만 뜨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는 몇 대 뜹니까? 아, 물론 내가 타는 비행기는 100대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0.0019%는 정말 극소수지만 그 비행기가 내가 타는 비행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에 비행기 사고, 비행기 어려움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비행기가 계속해서 노후가 되고 그것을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비행기 사고의 퍼센트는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비행기를 타지 않을까요? 0.0019%이지만 우리는 탈 겁니다. 여러분, 자동차 사고는 확률이 어느 정도 됩니까? 분명히 확률이 있습니다. 내가 사고를 당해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운전을 하지 않습니까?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비행기도 타면 안 되고 차도 타면 안 되고 이거 하면 안 되고 저거 하면 안 되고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분을 생각하고 의무를 생각하고 그분의 명령이 무엇인지 고민한다면 내 삶은 조금 더 액티브하고 조금 더 적극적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다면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하라고 명령하셨다면 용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의 시간과 재정을 헌신하라고 하셨다면 그것을 헌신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하십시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